취업의 신 박장호입니다. 정규직의 구십오 퍼센트가 사라지고 프리랜서 체제가 정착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면접관이 나오고 있는데 어, 좋은 반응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어, 신입사원들의 견제를 판단할 수가 없다, 이런 안 좋은 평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인간관리업 중에 하나인 커리어 전문가가 뜨는 직업으로 어, 선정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뜨는 직업과 지는 직업 최초로 교체한 영상입니다. 바로 저희 회사 사무실입니다. 어, 저희 회사 사무실이 원래 그 전에 중역급 로펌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중역급 로펌 자리가 육 개월 동안 월세를 못 내가지고 쫓겨나가고 뜬 직업인 저희의 커리어 컨설팅 사업 회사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청년들이 미래를 대비하는 방법에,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청년들은 안정적이고 연봉 많이 주고 워라밸을 추구하는 직장을 들어가고 싶어합니다. 청년들이 알아둬야 될 점은 제일 여객터미널에서 사람이 하던 백 퍼센트의 일을 제이 여객터미널에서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만 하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무인 기계가 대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공기업이든 사기업이든 점점 일자리 변화, 다시 말하면은 정규직에서 비정규직 쪽으로 어, 넘어가고 프리랜서 체제로 넘어가, 넘어가고 있다는 이런 증거이죠. 이 청년들의 미래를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어, 청년들은 현실과 이상이 너무 갭이 큽니다. 다시 말하면은 본인의 커리어 가치에 맞는 회사에 얼른 들어가서 본인의 담당 업무가 있다면은 그 담당 업무에 대해서 A부터 D까지 있다 치면 세부 업무가 세부 업무 A부터 D에 대해서 나랑 맞는 점과 안 맞는 점들을 자아성찰을 통해서 정리해 나갑니다. 제가 항상 습관을 갖고 있는데 일상생활에 대한 관심과 신문이나 뉴스를 항상 읽으면 됩니다. 운명의 다른 말은 곧 습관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가지 습관만 몸에 배어져 있으면은, 어, 미래를 편안하게, 또 노후를 편안하게 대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